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오늘 너무 멋지십니다. 아우, 네, 우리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어, 왕자님들 같으세요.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아, 여섯 명의 왕자님이 나타났습니다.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또 다양한 하트 한번 부탁드립니다. 왼쪽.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왼쪽 보시면서 왕자님 포즈 한번 있을까요? 왼쪽 보시면서 왕자님 포즈 하나, 둘, 셋. 야! 어, 어, 왕자님들, 어, 포즈가 막 나오세요. 어, 은석 씨 포즈 좋으세요. 네. 좋아요. 이번엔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또 여러 가지 밝은 포즈, 하트를 포함해서 다양한 포즈 또 부탁드리고요. 네, 왕자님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멋있는. 어, 성찬 씨 멋있어요. 어, 앤톤 씨 멋있어요. 어, 소희 씨 멋있고요. 어, 원빈 씨 멋있어요. 어, 다 멋있어요. 쇼타로 씨 멋있고요. 마지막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보시면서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하트 한번 날려주시고요. 자, 왕자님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어, 어, 은석 씨 뭘 이렇게 많이 향수 뿌리듯이 많이 뿌리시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글로벌 팬분들에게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네, 우리 다양한 언어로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어, 저희 작년에 가요대전에서도 너무 즐거운 추억 만들었잖아요. 올해, 그리- 올해 가요대전 오늘도 아주 멋진 무대와 좋은 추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皆さんメリークリスマス。えー今年の歌謡大典でも皆さんと一緒に過ごすことができて幸せに思います。えー今年もスペシャルな舞台準備しているので、たくさん期待していてください。あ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りがとうございます。
Happy holidays to everyone watching. Today's lineup is really amazing, so I hope everyone watching will have lots of fun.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and Merry Christmas. 어, 일 년 동안 혹시 라이즈 분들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을 꼽는다면 언제가 생각나시나요?
일 년 동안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은 어, 저희 아무래도 팬콘으로 많은 브리즈들을 만나 뵀었어가지고 그때 약간 추억들이 생각나면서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그때가 기억에 남고 원빈 씨는요?
네.
저도 가장 마지막에 했었던 앙콜 피날레 팬콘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어. 네, 역시 팬분들과 함께하니까 그날이 기억에 남는다고 했는데요. 혹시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잖아요. 새해 이루고 싶은 목표나 꿈 있을까요?
어, 앞에 우선 팬콘 얘기를 많이 했었었는데 제가 이십사 년도에 좀 이십사 년도에는 좀 배움의 해였다고 생각한다면 또 이십오 년도에는 또 배움을 토대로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라이즈라는 팀을 더 많이 알리고 싶습니다.
네, 끊임없이 성장을 하려고 하는 라이즈와 함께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자, 한 분씩 해볼까요? 빠르게. 네, 성찬 씨부터 시작.
저는 그럼 중국 팬분들에게 어, 请大家期待 라이즈的舞台 어, 圣诞快乐.
네. 아우, 谢谢. 쇼타로 씨.
Merry Christmas 브리즈. 어, 올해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안녕.
안녕. 은석 씨.
<laughs>
네, 올해도 무사히 마친 만큼 내년에도 건강히 좋은 한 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원빈 씨.
Merry Christmas. 올해 보자.
오래 보자. 소희 씨.
브리즈 Merry Christmas. 우리 뜨자.
라이즈 하자. 네. 앤톤 씨.
네, 작년에도 브리즈랑 함께 보냈는데 올해도 이렇게 브리즈랑 같이 크리스마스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본 공연도 기대 많이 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조심히 퇴장 부탁드릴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우, 너무나 멋진 우리 라이즈와 함께.